안녕하세요. 나세르 모발이식센터 대표원장 조준호입니다. 오늘은 두피 탄력을 좋게 해주는 운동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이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수술 한 달 전부터 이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절개법을 통한 모발이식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두피 탄력성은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두피 탄력에 따라서 대량의 이식모를 안전하게 추출할 수 있으며 두피의 탄력을 개선시킴으로써 후두부의 수술 부위가 무리 없이 봉합되어 결과적으로 더 작은 흉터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운동부터 같이 시작해 보실까요? 손을 머리 뒤로 가져다 주세요. 손을 깍지를 끼우고 뒤쪽 후두부에 가장 튀어나온 부위에 위치시켜 주세요. 손을 위아래로 움직이되 이마 쪽으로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힘을 가해 주세요. 두피가 잘 움직이고 늘어나는 느낌이 드는지 확인합니다. 이러한 운동을 수술 약 한 달 전부터 5분에서 10분 동안 시행하며 하루 2회 이상씩 시행합니다. 머리의 측면에 손을 놓고 엄지손가락은 뒤쪽, 나머지 손가락은 위쪽을 향하게 합니다. 이제 손가락으로 머리를 감싸쥐고 두피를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 두피가 잘 움직여지는지 확인합니다. 이 운동 역시 수술 한 달 전부터 하루에 두번씩 5분에서 10분간 시행해 줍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 운동을 열심히 해주시면 수술 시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